아, 피크민? 피크민이다 이거. 아닌가? 스플래툰! 스플래툰인 것 같은데? 아닌가? 동키콩 컨트리? 동키콩 컨트리! 시브레! 동키콩 컨트리! 예전에 이런 느낌의 플랫포머 동키콩이란 플랫포머 동키콩 게임이 있었어요. 3D 플랫폼 동키콩 게임이 있었단 말이에요. 그게 동키콩 64예요. 와, 씨발, 이건 진짜 동키콩 컨트리잖아. 그럼 이거 레어가 만든 게임이야? 레어 그 마소의 자회사로 팔려나간 레어가 만든 게임이냐? 아무튼 그 3D 플랫폼 동키콩이 나왔었던 것도 닌텐도 64 이후로 단 한 번도 이런 게임이 나온 적이 없단 거야. 야, 그럼 킹크룰 나오냐? 킹크룰 안 나오셔? 나올 것 같은데? 안 나오나? 빵! 와, 미쳤. 7월! 7월 <laughs> 너무 빠르잖아!
ご覧いただいたのは、ドンキーコングの 新しい3D アク ションゲーム、ドンキーコングバナンザです。
야, 씨발, 7월 너무 빠르잖아!